미국에서 살고 있는 한 가족이 있습니다. 이 가족은 지난 겨울 한국에서 한 달을 머문 뒤 한국이라는 나라에 깊은 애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너무 즐거워서 돌아온 이후로도 매일같이 한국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 음식, 한국 거리, 한국 지하철, 한국 편의점, 그리고 겨울 속에서 뛰놀던 모든 순간들이 아이들의 마음에 깊게 남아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이 한국에서 오래 지내고 싶은 걸까? 혹시 짧은 여행의 설렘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닐까? 그래서 부모님은 조용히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한 달이 아니라 2달 동안 한국에서 살아보는 실험을 해보기로 한 것입니다. 아이들이 정말 한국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한국이라는 환경 속에서 잘 적응하며 행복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어느 날 부부끼리 조용히 거실로 모였습니다. 우리 이번 가을에 다시 한국 갈까? 2달 정도면 아이들이 충분히 생활을 체험할 수 있겠지? 지금 표 가격 한번 보자. 그들은 컴퓨터를 켜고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검색 결과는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왕복 가격도 괜찮았고 일정도 아이들 학교 스케줄에 맞출 수 있었습니다. 아빠는 화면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좋은데? 우리 지금 바로 예약할까? 엄마는 잠시 고민했지만 곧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아이들은 분명히 행복해할 거야. 깜짝 선물로 딱이네. 그렇게 부모님은 2달간의 한국 일정과 항공권을 모두 예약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사실을 언제 어떻게 알려줄지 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아이들을 놀라게 하고 싶은 마음에 작전을 세웠습니다. 우리 그냥 자연스럽게 부르자. 갑자기 불러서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면 반응이 엄청날걸? 그리고 며칠 후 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평범한 어느 저녁 아빠는 아이들의 방 앞에 섰습니다. 얘들아, 잠깐만 나와볼래? 우리 보여줄 게 있어. 아이들은 무슨 일인지 궁금한 표정으로 거실로 나왔습니다. 아빠는 컴퓨터 앞에서 웃으며 아이들을 바라봤습니다. 여기 봐봐. 이게 뭘로 보이니? 그 순간 화면에는 로스앤젤리스, 솔 September 20th라고 적힌 항공권 예약 화면이 크게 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처음에는 믿지 못한 듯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이거 진짜야? 장난 아니지? 우리가 진짜 가는 거야? 2달 동안? 아빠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진짜야. 장난 아니야. 2달 동안 한국에서 살아보는 거야. 순간 아이들의 표정이 밝아지고 눈이 커졌습니다. 엄마는 그 표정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둘째 아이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와, 진짜 간다고? 진짜 한국 가는 거야? 큰 아이는 흥분해서 방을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진지해졌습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버스킹도 할 수 있는 거야. 홍대에서 노래도 해보고 싶어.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내가 하고 싶다면 다 해보자. 2달이면 충분할 거야. 작은 아이는 한국 편의점에서 먹었던 라면과 포도 음료가 떠올랐는지 금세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 또 편의점 가고 싶어. 연습 끝나고 7-11 가서 라면 먹고 싶어. 둘째는 한국의 김치찌개 식당을 떠올렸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갔던 김치찌개 집도 갈 수 있어. 엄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거기 또 가자. 이때 아이들의 반응을 지켜보던 강아지 달라도 꼬리를 흔들며 옆에서 함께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아빠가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달라도 이번엔 한국 가서 한국 강아지가 되는 거야. 아이는 달라를 안아 올리며 말했습니다. 달라야, 너도 이제 국제 강아지가 된다. 온 가족이 웃음 속에서 다시 한국을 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각자 방으로 들어가 짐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딸은 옷장문을 열고 가을에 입기 좋은 예쁜 코트를 꺼냈습니다. 이거 한국 가을에 딱이야. 이런 거 입고 홍대 거리를 걸어 다니고 싶다. 아들은 자신의 음악 장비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홍대에서 버스킹 하려면 장비를 잘 챙겨야 해. 기타도 챙기고 마이크도 챙기고 할 게 많네. 부모님은 이렇게 설레어하는 아이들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아이들에게 한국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새로운 삶의 가능성이자 꿈이라는 것을. 그래서 이번 2달이 아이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되어줄 것이라는 것을. 그날 밤 가족은 모두 거실에 모여 한국에서 하고 싶은 것 리스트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맛있던 음식들, 가고 싶은 장소들, 하고 싶은 활동들. 한국에서의 삶을 상상하며 아이들은 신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빠가 말했습니다. 좋아. 그럼 이제 진짜 준비하자. 우리 한국 간다. 아이들은 또다시 환호성을 지르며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은 아이들의 웃음 속에서 천천히 마무리됩니다.